요즘처럼 하나님을 정말 믿느냐? 너는 정말 하나님을 믿느냐? 그런 메시지가 계속 마음에 와닿는 때가 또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믿고 그 다음에 결과를 지켜보자. 그 영화 중에 항암 치료를 벌써 80회 차가 넘게 받고 있어요. 항암 치료를 한 10번만 받아도 사람이 거의 뭐 죽은 자처럼 그렇게 힘들어진다는데 항암 치료를 83회를 받았다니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천정은 자매가 그 시사회 때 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도 건강해 보여요. 항암 치료를 83회째 지금 받고 있는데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다. 이 사실을 확 마음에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 다음부터 암은 아주 여기저기 암이 지금 몸에 있는데도 전혀 통증을 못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암 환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전도하는 거예요. 자기가 항암 치료를 83회째 지금 받고 있으니까 뭐 다른 암 환자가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도 어떻게 이렇게 충만하게, 어떻게 이렇게 강하게 그렇게 당신들은 사는가? 그때 그 천정은 자매가 그 영화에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암도 유익하더라는 거예요. 뭐가 유익하냐? 죽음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니까. 두려운 것은 준비 없는 죽음이거든요. 그런 간증을 듣는데, 아, 믿음은 정말 놀라운 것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가장 놀라운 은혜가 염려하지 않게 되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은혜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한번 살아봅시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염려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고 사랑만 하며 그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그랬는데 수시로 낙심이 오고 절망이 오는 거예요. 결정적인 이유는 평소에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훈련된 사람과 아닌 것의 차이예요. 절대로 속으면 안 돼요. 너무 바빠서 주님과 친밀히 교제 못하는 거 아닙니다. 매일 일기를 쓰자고 하는 이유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을 항상 기억하자. 또 생각해보자. 잊어버렸다가도 다시 생각하자는 거예요.
아무도 같이 안 가도 주님만 같이 가신다면, 그래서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분명하게 믿어진다면, 그러면 또 뭐가 또 걱정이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훈련을 쉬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주님은 지금 내 마음에 이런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게 들은 거예요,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거예요. 주님은 지금도 내 안에 계시구나. 나는 더 이상 못 견딜 것 같아. 이제는 끝난 것 같아. 여기까지인가 봐. 근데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과 함께 계신 주님을 정확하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믿음의 걸음을 디디는 겁니다. 무슨 일이든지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느냐? 정말 하나님을 믿는 행동이냐? 이게 하나님을 믿는 생각이냐? 그리고 무조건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게 해주실 거니까, 합력하여 유익을 주실 거니까. 그죠? 무조건 감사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지. 그리고 오직 사랑만 하는 거예요. 하여튼 복의 씨를 심는 거예요. 그러면 지나고 나면 거둘 게 풍성하게 거두어져요.